영남경제신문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플랜텍의 코스피 상장 이후 포스코홀딩스 계열사 편입 여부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 가운데 포스코그룹이 플랜텍을 인수할 경우 유암코 연합자산관리의 주식을 사들여야 하는데 상장 이후 유암코 주식가치는 인수 당시 대비 40배 이상 급등할 것으로 전망되면서 포스코홀딩스의 행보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올해 1월 과기정통부 공모를 시작으로 세 차례의 평가를 거쳐 지난 9월 21개 대학 중 최종 3개 대학이 선정됐고 포항시와 포스텍은 첨단바이오 분야로는 유일하게 선정돼 오는 2033년까지 향후 10년간 총 577억 5천만 원, 국비 487억 5천만 원을 확보한 가운데 포항시는 28일 첨단바이오 글로벌 연구를 선도하는 바이오 미래기술 혁신연구센터의 개소식을 열고 본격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지방도시의 성장동력 확충을 위해 마련한 도시 군기본계획 수립 지침과 도시 군관리계획 수립 지침 개정안을 행정예고한다고 28일 밝힌 가운데 포항시 등 인구 감소에도 불구하고 성장이 기대되는 자치단체가 정부의 지방도시의 성장동력 확충을 위한 도시계획 관련 지침 개정안 마련으로 재도약을 위한 개발용지를 추가로 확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